이게 북한 통합론과 북한 문학. 내가 이거 저번에도 했는지 모르겠네. 그냥 <laughs> 또 공부하니까 또 해. <laughs> 복습하는 차원에서. 음. 음. 소련군이 평양에 입성한 게 1945년 8월 25일 했고, 이제 소련이 이제 그 한반도에 들어오니까 이제 미국이 위기감을 느끼고 이제 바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45년 9월 8일 날 이렇게 들어와서 9월 8일 날 들어와 이제 인천에 상륙해가지고 그 군정 실시를 공포했어요. 그리고 조선인민공화국과 대한민국 임시 등 한국인 정권 기관을 전면 부정하고 각지의 인민회와 치안대 등의 해산을 명령했대요. 그리고 미국은 자본주의 국가 건설을 지향하는 정치 세력을 지원 육성했고 이들을 통해 한반도에서 자신의 이해를 실현하였대요. 그리고 이제 친일 경력이 있는 자본가 지주 출신의 인사들이 군정의 행정고문이나 고위 관료로 임명되었대요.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관료, 경찰 기구가 부활됐고. 그러니까 친일을 청산할 수 없는 거예요. 없었던 거야. 난 내가 볼 때 김구도 뭐 안 뭐시기가 나는 미국이 죽였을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 한국 사람이 그렇게 배포큰 인간이 없어. <laughs> 어, 김구가 거물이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이제 이들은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기에 미군정에 적극 협력하였대요. 이제 뭐 반민특위니 그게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뭐 때문에? 미국 때문에. 그리고 미군정은 이제 일본인들의 이제 사유재산을, 일본인 재산을, 이제 일본인들이 가졌던 한국 재산을, 어, 국공유 재산과 일본인 사유재산을, 그러니까 국공유 재산, 그러니까 나라 재산, 그러니까는 저기 국가 재산과 사유 재산, 일본인 사유 재산을 몰수했대. 국공유 재산과 사유 재산 몰수해서 보수적 인사들을 관리인으로 임명하였대. 그러니까 친일파들이 잘 살 수밖에 없어요. 보수적 인사들이 다 친일파잖아요. 친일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에휴.
그 다음에 소련은 뭐 했냐? 북조선 인민의 사유, 공유 재산을 소련 군사 당국의 보호 아래 둔다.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이제 그 공장시설, 식량, 귀중한 자원을 반출해 나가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쌀의 경우는 1945년도에 244만 섬, 1946년도에 290만 섬이, 가축은 1945년에 소 15만 두, 말 3만 두, 돼지 5만 두 등이 반출되었대요. 그러니까 그걸 뺏어간 거야, 이제. 그 46년도에도 반출되었고, 이제 46년도에는 숫자가 없네요. 공장의 시설 경우는 한층 더했대. 압록강 수풍발전소의 10만 킬로와트 발전기 3대를 비롯하여 함흥, 원산, 진남포, 청진 등의 공장시설의 공장기계, 방제기계, 제련기계, 전동기, 방직사, 가성소다, 현금 등이 반출되었대요. 그러니까 소련도 부자가 된 게 지들이 자원이 풍부해서 부자가 된 게 아니고 주변 국가, 그러니까는 탈취? 강도질해서 잘 살았던 거예요. 그러다 이제 그게 못하니까 이제 망한 거잖아. 먹을 게 없으니까 맨날 추운 나라에 뭐가 농사가 돼요? 그러니까 이제 90년대에 그 망한 거지. 그 전에 이제 다른 나라 식민지 하면서 빼쳐먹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잘 사는 그 선진국이라는 소련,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도 그런가요? 아무튼 뭐 스페인이나 포르투갈 다 남의 나라의 고열을 빼가서 지들이 잘 살았지, 자들이 자기 나라에서 자기 자력갱생 해가지고 <laughs> 자력갱생 자력으로 자기 나라에서 자급자족이 돼서 잘 사는 나라가 아니었잖아요. 그러고 보면 대한민국은 잘 사는 나라였어요. 자급자족이 되는 나라에 100% 자급자족이 됐으니까. 남의 나라를 먹을 거가 부족해서 남의 나라를 침략한 적이 없잖아. 먹을 건 항상 풍족했잖아요. 일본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지들 먹을 거 처 없으니까 이제 남의 나라를 쳐들어갖고 저기 그 한국 그 자원을 그 골수까지 뽑아갔잖아요. 지금 저기 뭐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이 남의 나라를 침략해서 고열을 뽑아가서 그 잘 사는 거지. 응? 지들 노력으로 잘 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그리고 소련 군정에서 발행한 붉은 지폐, 군표의 유통은 북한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끼쳤대요. 1945년 9월에 1947년 7월까지 유통된 군표는 100억 원이 발행됐대요. 그 당시에 100억 원은 어마어마한 돈인데 그 당시 돈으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거를 군표를 주고 금으로 교환해준다고 해놓고 약속을 안 지켰대요. 그리고 이제 저기 47년 12월에 화폐 개혁을 실시했는데 신화폐로 바꿔주지 않았대. 그러니까 이제 한국 사람은 알거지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한반도 북한 사람들은 알거지를 만든 거야. 다 뺏어간 거야. <laughs> 아, 그래놓고 아니 또 뭐 아니 나는 예전에 어디서 들었더라? 소련이 이제 그 전쟁 후에 이제 그 북한이 전쟁 후에 소련의 지원으로 남한보다 잘 살았다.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 잘 산 게 아니었어. 아니 탈탈 털어갔는데 뭘 지원을 해줘. <laughs> 이런 그 유언비어가 지금 날조된 건데. 와. 그러니까는 소련의 식민지가 북한이었네. 세상에. 아유, 진짜. <laughs> 그, 그, 내 가만 그런 거에서 비하면 그 이렇게 한반도가 축복받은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자기 손으로 해서 먹을 수 있는 나라잖아. 자급자족 100% 되잖아요. 예전에 뭐 베틀로 그 옷도 만들어서 입고 <laughs> 모든 게 머리에서 발끝까지 내 손으로 해서 다 먹고 살 수 있었잖아요. 부족한 게 없었잖아. 그 조선시대 그 정치하는 것들이 이제 지들 그 뭐지 이제 부를 축적하려고 그 착취한 거 빼고는 착취해서 어려웠지. 그렇지 않았으면 모두가 골고루 그냥 노력한 만큼 잘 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어릴 때 가난했는데 그 가난하다는 건 몰랐어. <laughs> 근데 우리는 나 그게 참 근데 저는 굉장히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정서적인 자산이에요. 그러니까 어릴 때 그 뭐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친구는 그런 거 안 했대요. 저는 이제 엄마가 이제 그 깽변에 가서 우리 집 앞에 이제 요천이 있거든요. 깽변에 이제 그 저기 그렇게 덩쿨이 있어요. 그 덩쿨로 소쿠리를 만들어요. 근데 하나의 살까지 다 만들었어. <laughs> 그 빗자루도 만들어 쓰고 그 장에 가서 사오는 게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 장에서 뭐 밀가루도 사오고, 아, 그리고 그 전에 이제 그 우리 집 옆에 그 디딜방아가 있어서 거기서 했구나. 근데 이제 언젠가부터 엄마가 장에 가면 라면도 한 박스 사오고 밀가루 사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게 이제 근데 그게 나빠. 난 자본주의가 나쁜 거예요. 그건 어떤 놈이 독점을 하게 만들잖아. 악한 놈이 독점을 하게 하잖아요. 골고루 저기 하는 게 아니고. 아무튼 아유, 그 친일 청산 못했다고 욕할 거면 미국을 욕해야 되고, 아유, 미국을 욕해야 돼요. 미국 때문에 친일 청산을 못한 거예요, 지금까지. 그러니까는 내가 볼 때는 보수도 미국이 키웠고 진보도 미국이 키웠어요. 그러니까는 그 이제 진보를 키운 건 선교사들이고 보수를 키운 건 군인들이고 미국. 그러니까는 근데 미국이 사실은 이제 그 어느 나라를 점령하기 전에 먼저 선교사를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종교를 목적으로. 그 다음에 군대가 들어왔잖아요. 이제 참 그 웃기는 인간들이야. <laughs> 자, 그러니까 당근을 한 거지, 당근. 근데 그거를 모르고 좋다고 그 저기 하는 그 박사모는 왜 그렇게 그 미국 태극기를 들고 저기 지랄을 염병을 떠는지 모르겠어. <laughs> 응. 문둥이들이야. 그 이스라엘기까지 뭐 그 김정민인가 걔가 뭐 이스라엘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그게 그 김정민이 그 말빨이 그 박사모들한테 많이 먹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면 그 김정민이에 의해서 저기 하는 건지 언젠가부터 이스라엘기가 등장했잖아요. 근데 내가 이제 김정민이 그 유튜브 방송을 봤거든. 그러면 이스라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아, 그래서 이스라엘기가 등장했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 아, 나도 피곤해. <laughs> 지금 어지러워. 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엉뚱한 대답. 아니 <laughs> 출석 수업 끝나고 한강이라서 계속 들어야 되는데 지금 두 주를 내려 쳐놀고 <laughs> 이제 공부한다고 그러는데 또 4월 20일 날 그거는 또 뭐 8시부터인가 6시부터인가 그 다음날 6시까지 또 서비스를 중단한대요. 미친 것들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유, 나 이제 밤에 공부해야 되는데. 아니, 낮에는 공부가 안 돼요. 밤에 돼. 어저께도 안 저기 갖고 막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났는데도 밤에 저기 낮에는 공부가 안 돼. 밤에는 좀 직직 내도 그래도 이제 두 강의 끝내려고 막 기를 썼어요. <laughs> 근데 오늘도 지금 하다가 이지랄하고 앉아 있어. 근데 이렇게 하면서 이제 머리 입력시키는 거죠. 이건 복습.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정신 차려야 돼. 특히 박사모들 정신 차리고 자한당 찌끄레기들 자한당 정신 차려야 돼. 아니지. 걔네들은 미국한테 큰절해야 되겠구나. 걔네들 자한당은 미국 때문에 살았죠. 그동안 호의호식하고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큰절해야 되겠네. <laughs> 아이고, 아무튼 뭐 끝이에요.